안녕하세요. 시니어 인생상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인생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공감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한 육십 대 여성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고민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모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오래된 친구들과의 소중한 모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이분께 어떤 고민을 안겨드렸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인생상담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육십 대 여성으로 요즘 제게 큰 고민이 되고 있는 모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예전부터 친구들과 자주 모임을 가지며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근황을 전하는 그 소중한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큰 기쁨이었어요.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이 모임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의 친한 친구들과 시작한 모임이었지만 인원이 점점 많아지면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차 한잔하며 담소를 나누던 모임이었는데 인원이 늘어나면서 소란스러워지고 형식적인 부분들이 강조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함께 나누던 진솔한 대화는 점점 사라지고 대신 식사 후에는 호프집이나 노래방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모임의 핵심이었던 소소한 대화와 정겨운 시간들이 점점 먹고 마시는 행사로 변질되면서 저도 마음이 지쳐가는 것을 느낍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모임에 가면 자기 자랑이나 뒷담화가 중심이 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도 모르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의 자랑이나 뒷담화를 듣고 있자니 제 이야기를 꺼내기도 점점 어려워졌고 혹시나 뒷담화에 휘말릴까봐 걱정도 됩니다. 이런 모임에 참석하고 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저는 나이 들어서도 좋은 사람들과 좋은 모임을 가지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런 모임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서 고민이 깊어지네요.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나 조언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조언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연자님의 고민은 친구들과의 소중한 모임이 변해가면서 겪게 된 마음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연자님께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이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사연자님께 큰 힘이 될 거예요. 오늘도 시니어 인생상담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